어디서 매그너스 같은 소리를. 그런 건 존재하지 않아. 근데 매그너스도 못 쓴다 못 쓴다 해도 쓸 순 있어. 구릴 뿐이야. 차라리 난 버니스보단 매그너스가 좋다고 생각함. 이 캐릭터는 해보진 않았는데 장점이 뭔지 모르겠어서. 루트는 좋은 것 같더라고.
버니스 장점 원딜인데 근질 기분 낼 수 있음.
<laughs> 장점 맞음? 그거 정확히 똑같이 말해도 단점일 것 같은데. 네, 매그너스 맛만 봅시다. 그래도 루트 만들었으니까. 이제 개그캐로 자리 잡았지 뭐. 매그너스는 그냥 존재가 재밌어 얘는. 근데 얘는 좋으면 안 돼요. 확실한 거는. 이 스킬 세트으로 매그너스가 좋잖아? 그러면은 잠깐만, 저 아 이거죠?
것 같나? 이 몸의 질주를 막을 수 있는 놈이 있을 것 같나?
이 스킬 세트으로 매그너스가 좋으면은 매그너스 역겹단 소리가 나올 수밖에 없어.
실험이 시작되었습니다.
이석이야, 준비되었으니 가자고.
매그너스 대사 진짜 오랜만에 들어본다. 그냥 갈래?
이런 상황만 아니어도 따위 계산한 것 하지 않았을 거라고.
왜냐, 얘랑, 얘랑 루트 겹칠 것 같아가지고.
빠져도 죽진 않겠고. 자, 간다. 받아보라고.
이러면 어떡할 건데?
어딜 도망가려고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날 누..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<laughs> 잠깐만 이거
병식씨.
왜요?
바보.
아 이거 캐릭터
이 몸의 질주를 이 몸의 질주를 막을 수 있는 놈이 있을 것 같나?
한 번 더. 아 제대로 못했으니까. <laughs>
루크나 하라고 키읔키읔.
이거 매그너스 최대 단점 같은데 루크랑 아 루트랑 아 루크랑 뭐야 루트 루크 맞아? 말하다 보니까 헷갈리네. 게슈탈트 붕괴 현상이. <laughs> 하얀 머리의 시대가 와버렸나? 하얀 머리 사나이들이. 아 여자지? 하얀 머리 아가씨들이 이렇게 많어?
근데 이 캐릭터 템을 이런 식으로 간다고 쳐.
뭐 없는 것보단 나으니 써주도록 하지.
그럼 강한 순간이 언제예요?
이제 좀 달려볼까?
그걸 알아야 되는데.
쓸만한 물건 없나? 어차피 주인도 없을 텐데.
골목길에서 다 이긴다고? 일단 알겠습니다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더 좋은 물건 없어? 나쁘지 않아.
나보다 빨리 가면 안 되지?
쓸만하군.
왜 그래 불안하게. 실비한테 걸리면 내 바이크 써야 될 것 같단 말이지.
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
어딜 도망가려고! 고작 들짐승 따위가.
공속이 근데 은근 빠르다 이거.
제법이잖아.
타구봉이 좀 적폐 무기구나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더블유 저지불가 있으니
나쁘지 않아. 쓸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씨씨 한 번 씹을 용도로 찍죠.
하루 종일 보물찾기군.
알겠습니다.
둥지 짓는 새도 아니고 마음에 들지 않는군.
나보다 빨리 가면 안 되지?
어딜!
아니 이거 더블유로 한번 씹었으면은 잡았을 것 같기도. 여기에서 익숙하지가 않아가지고.
다들 한 번쯤은 영웅을 꿈꾸지 않나? 고작 들짐승 따위가.
아니 장난 안 치고 이 타이밍에 좀 세 보여. 어디 갔어?
골목길에 숨어서 기다리는 건 잔챙이들이나 하는 짓이야. 어딜 도망가려고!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아니 죽을 뻔했네. <laughs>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근데 얘 가차템 빌더 모함 여의봉?
골목길에 숨어서 기다리는 건 잔챙이들이나 하는 짓이야. 자, 간다. 받아보라고.
어 그냥 다 맞아.
그렇지. 꺼져. 어딜 도망가려고.
아 이거 근데 선딜 너무하네 선딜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아 이거 이거 질 뻔한 거 실화냐?
이제 생존자가 열 명 남았습니다.
발? 그런 걸로 뭘 할 수 있다고.
아니 이 캐릭터 싸움 한 번 한 번이 스릴이 넘친다.
때리고 부순다.
<laughs>
마음에 드는 기꺼이 채취. 떨어라.
왜 오다 말어? 무서워지 마.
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그래, 나와.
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.
아, 캐릭터 <laughs> 괜찮은데? 아니, 농담이 아니라.
자, 간다. 받아보라고.
그리고 바이커 쿨이 생각보다 빨리 돌아. 맞추면 삼십 초 줄어가지고.
녀석 따위가. 어딜 도망가려고?
경량화기라고. 근데 쿨감도 괜찮은 것 같은데?
약한 녀석들은 시체가 될 뿐이지.
솔직히 오늘 한 게임 중에 매그하는 판이 가장 재미있다. 대체 키우기스 일단 나부터.
하지만 전 시키는 대로 합니다. 나 매그너스 알못이기 때문에.
아플 거다.
내 생각엔 이 캐릭터 그냥 골목길에서 깡패짓 하다가 그냥 설렁설렁 위클라인 나오는 곳으로 걸어가가지고 그게 베스트일 듯? 그냥 걸어가.
사람이라곤 그림자조차 없구만.
위클라인 나오는 곳으로.
한번 볼까?
잡진 못해요.
자, 간다. 받아보라고.
내 생각에 잡기 전에 누가 무조건 와. <laughs> 많이 약하더라.
쓸만한 물건 없나? 어차피 주인도 없을 텐데.
확실해? 궁까지 켜버린 제키. 혹시 뭐야, 벌써 잡았다고? 뭐 저래 캐릭터가 혈액팩으로 뭐 쓰나요? 안 쓰는데 훔쳐가자고? 좋은 생각이야.
이런 상황만 아니었어도 이따위 괴상한 거 타지 않았을 거라고. 어차피 못 나갈 거면 물고기 요리라도 먹고 싶구만.
여기서 부동신을 가고 싶진 않은데. 뭐임 이거. 하지만 난 스승이 아닌걸?
이제 나머지 녀석들을 다 쓸어버릴 수 있어.
이거 그냥 제작숙 했다 치고
그렇지. 자,
전직하자고? 그것도 괜찮겠네요.
반칙.
근데 마법봉 어떻게 만들어? 나 운석이 없어.
어이, 이거 배 잘 고치면 탈 수 있는 거 아니야?
아, 달펜이 상위. 아, 나 리본 근데 구해야 되는데 그럼?
나랑은 영 연이 없는 곳이구만.
달펜에다가 장봉. 그럼 절부터 갈게요. 절에서 장봉을 먹으면은 무슨 느낌인지 아시죠?
하루 종일 보물찾기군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아, 리본은 고주가 가서 뽑으면 돼.
이런 상황만 아니었어도 이따위 괴상한 것 하지 않았을 거라고.
연못이나.
이쪽 신께서도 나처럼 식.
아, 실패다. 장봉이 안 뜨면 안 돼.
이런 상황만 아니었어도 이따위 괴상한 것 하지 않았을 거라고.
제 장봉 뜨면 고주가 가서 전직할라 했는데
잔소리는 집에서 듣는 걸로 충분해서 말이야.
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
항구도 다쳤어요.
어이, 제대로 된 걸 주는 거겠지. 거기서 투닥거리고 있었나? 일 분만 기다리라고. 하루 종일 보물찾기군. 하루 종일 보물찾기군.
연못에서 둘 다 뜨니까 연못 금고런을 하자. 진짜 뭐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네. 매그너스를 뭘로 보는 거야? <laughs> 연못 지형은 잠시 들어갔다 나오기도 좀 힘든데?
잔소리는 집에서 듣는 걸로 충분해서 말이야. 이 매그너스가 간다. 다들 두려움에 떨어라. 어이, 이거 위험한 거 아니야? 자, 매그너스님이 나가신다.
요건 안 되겠다. 요건 안 된다.
나가자. 이 병원도 내 오토바이는.
내 생각에는 이 매그너스 베스트 플랜, 초중반에 깡패짓 하다가 그냥 튼튼한 템 입고 호감작으로 마무리하는, 그게 베스트 같은데?
자, 간다. 받아보라고.
이 캐릭터의 미래는?
한번 볼까?
매그너스 이해도 극상이죠. <laughs> 어딜?
가. 그렇지.
너 그렇게 나 무시하고 포션 안 빨면서 오면 혼나?
그렇지. 그렇지.
매그너스랑 근데 마주치고 있으면은 나름 재밌어.
간다. 받아보라고.
미니게임 하는 맛이 있어요. 그냥 이거를 왜 그러세요?
할 거다. 나랑은 영 연이 없는 곳이구만.
이 매그너스가 간다.
뭔데 이건 또.
다들 두려움에 떨어라. 다음번에는 하나도 남기지 않고 부숴주지.
이것도 호감작 같은데?
자, 간다.
아이 카메라를 안 지웠다는 거 매그너스한테 호감을 표시한 게 아닌가.
받아보라고.
아 이거 내가 육 킬로 깔면은 무조건 지우거든요?
흐트러지지 않겠어.
근데 이거 금고 시간도 적어가지고 누군가 싸워야 돼. 나, 나랑 나는 누구랑. 아이 괜히 레녹스는 때리기 싫어지네. 호응이 찰지잖아 좀.
지 않겠어.
미안해. 하지만 이게 매그너스의 삶은 아닐까?
누구도 내 앞에서 못 달랜다.
가라.
나가자.
매그너스의 미래는 어디일까? 난 없다고 생각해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난 끝났어.
시체가 될 뿐이지.
이제 흐트러지지 않겠어. 여기까지 입니다. 잠깐이면 충분합니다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이 녀석.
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.
다음번에도 이런 행운이 찾아오진 않을 테니.
최종 생존자가 두 명 남았습니다.
집중.
어이구 나 왜 킬 안 줬어? 아니 나 마지막으로 맞은 뒤 팔 초 안 지나지 않았나? 유키한테 킬 들어간 거 아니에요? 아 그냥 버그라고? 들어갔겠지 뭐. 아 주군의 덫이 아니었을까? 그거 좀 말 된다. 얘가 깔아놓은 덫이면 말이 돼. 아 매그너스 이놈 히트일 수도?
대충 꿰매고 사는 거지 뭐. 병원도 별거 없어.
그림자조차 없구만.
왜 정신을 못 차리고 있어 얘는.
더 좋은 물건 없어? 다들 한 번쯤은 영웅을 꿈꾸지 않나? 나쁘지 않아. 쓸만하군. 뭐 없는 것보단 나으니 써주도록 하지.
벗어날 수 없을 것이다.
좀 아플 거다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아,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물건이 없어서 편한데
<laughs> 야, 이거 캐릭터 데미지 왜 이래?
최소한 허전하지는 않고.
<laughs>
좋아, 이대로만 하자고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뭐가 사라졌는데?
이 정도면 충분해. 좋아, 이대로만 하자고.
이거는 그 뭐야, 자이로도 웃으면서 죽었지.
사람이라고는 그림자조차 없구만. 좁은 골목에선 제대로 달릴 수 없잖아. 뭐든
생존자가
이게 안 걸린다라? 좀 놀랍네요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청소할 시간이요. 여기가 더러운데?
여기 매그의 영역인데 괜찮아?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루크 외함! 매그너스가 있는데
나, 네. 아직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너무 오만했네요.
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.
발소리 들렸거든.
난 더 강해져서 돌아올 거다.
근데 그냥 움직이고 싶지 않았어. 아니 이 녀석 맛있네 캐릭터가?
좋아, 이대로만 하자고.
어, 나 때리는 줄 알았네.
다들 한 번쯤은 영웅을 꿈꾸지 않나? 대충 뭐든 나와라.
아, 늑대를 먹으면 모터가 나온다.
자, 간다. 받아보라고.
아니 진짜 나오네?
더 좋은 물건 없어?
뭐하는 사람이야? 현직 리볼뉴런 개발진인가?
하루 종일 보물사. 그렇지.
흐트러지지 않겠어요.
좀 아플 거다.
여기까지.
자, 간다.
뭐야?
받아보라고.
잘못 눌렀나? 내가 이동 속도가 더 빠르다면?
좀 아플 거다.
이놈,
어딜 도망가려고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이놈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 이제 생존자가 열 명 남았습니다.
아, 이런 구더기 캐릭터가.
좀 아플 거다.
이쪽입니다. 잠시 집중.
그렇지.
하지만 다음 큐를 맞아버리면 여기.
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
흐트러지지 않겠어요.
하지만 다음 큐를 맞아버리면
걸리적거리는 게 잔뜩 있군.
여기.
그렇지.
아니었고요. 이리와.
이쪽입니다. 흐트러지지 않겠어요.
약한 녀석들은 시체가 될 뿐이지.
말도 안 돼. 이거 진짜 개구리다. 마나는 뭐 백삼십씩 달어. 무슨 잘못을 했다고 마나를 백삼십씩 써야 돼? Q 쓰는데.
제대로 된 물건이면 좋겠는데. 기름 좀 채우고 갈까?
휴식 대사가 웃기네.
좁은 골목에선 제대로 달릴 수 없잖아.
인간 바이크인가?
어디 볼까요? 제가 왔습니다.
이겼는데요. 아픈 건 잠깐이랍니다.
호구 연기 한번 해주고.
어딜 도망가려고.
이놈. 아, 잠깐만요.
진정한 바이크의 질주를 보여주지.
갑자기 너가 나오면 <laughs> 잠깐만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얘네 여기 들어가 있어?
단 마감입니다.
잊지 않겠다.
움직이시면 안.
나는 더 강해져서 돌아올 거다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